Come find me. When I fall in love, all sparks will fly, lighting up the sky like the fireworks on the fourth of July.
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다이소 ambassador HOONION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은 다이소 신상템 메이크업을 함께 볼 건데요. 일단 완전 속광 차르르 흐르는 스킨케어를 마치고 왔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요즘 또 난리난 요 삼천 원 립앤치크까지 가져왔으니까요. HOONION과 함께 Let's go! 먼저 태그 핑크 라이트 선쿠션. 안에는 이렇게 약간 핑크빛, 이거 손으로 발라서 보여드려요. 어, 핑크빛인데 이게 또 그냥 선크림 같은 살짝의 핑크빛과 그 안에 왠지 모를 푸른기가 좀 느껴지는 인간 쿨톤을 만들어줄 것 같은 그런 컬러거든요. 근데 밝기가 어떡하면 좋아? 잠시만요. 이 정도 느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조절 충분히 해서 발라줘볼게요. 근데 제가 오늘 반죽은 이 더마블록 톤업 선크림을 쓸 거거든요. 그래서 선쿠션은 이쪽을 이렇게 편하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완전 톤업! 근데 얘는 양 조절을 좀 잘해줘야 될 것 같아요. 살짝의 유분감이 느껴지는 그런 제형이어가지고. 근데 확실히 이 태그가 이 퍼프를 좀 잘하는 것 같아요. 투쿨포스쿨에서 이게 연계된 브랜드라 그런지 이런 베이스에서 그 우리 저렴한 제품들에서 볼 수 있는 약간의 완성도 낮은 그런 퀄리티가 느껴지지 않는다고 해야 될까요? 이런 밀착감 같은 것들이 나쁘지 않아요. 제형들도 이 가격에 이 선쿠션 무조건 쟁여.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보시면은 이런 핑크빛 잘못 바르면 피부톤 얼룩덜룩해 보이고 막 그렇잖아요. 이런 화사한 톤 잘못 바르면. 근데 얘는 그런 거 없이 겁나 깔끔하게 크게 얼룩덜룩함 없이 올라갑니다. <laughs> 더 확대해서 보여드려야죠. 지금 여기가 안 바른 쪽, 여기가 바른 쪽. 지금 화사해진 것도 화사해진 건데 인간 쿨톤 느낌이 나면서 이런 붉은기 커버 굉장히 잘해줬죠. 이렇게 딱. 오, 커버력 나쁘지 않죠. 반대쪽은 요거 짠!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laughs> 날씨가 미쳐 돌았나 봐요. 이제 십일월이 넘어가는데 어떻게 더울 수가 있어요. 저 지금 방 온도를 보니까 이십칠 도인 거예요. 또 영상에서는 계절감을 또 맞춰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긴팔을 입었거든요. 맙소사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에어컨 켰습니다, 친구들. 나는 십일월 달이 이렇게 더울 줄은 몰랐다는 거죠. 근데 밀착력 웬일이야? 이거 진짜 좋아. 제가 다이소 추천템 영상도 가져올까 하는데 친구들 어떠신가요? 다이소 추천템 영상 보고 싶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laughs> 근데 확실히 이쪽 선쿠션 같은 경우가 더 톤업이 잘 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여기는 조금 더 내추럴하면서 밀착감 그리고 화잘먹 느낌이 더 강해서 다음에 베이스를 해줄 때 이게 상호 보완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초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여기가 선크림, 여기가 쿠션. 우리 친구들의 취향은 어느 쪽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선크림 쪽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기는 해요. 태그벨벳 픽싱 파운데이션 일 호 라이트 베이지. 흔든 다음에 아 근데 진짜 어이없다. 저 오늘 스킨케어도 다이소 걸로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더라고요. 근데 또 하고 왔어. 진짜 도라이세요. 미친 거 아니야? 왜 이래? 하. 근데 이거 제가 쇼츠로도 이미 영상 올렸잖아요.
굉장히 밀착력 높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스킨케어를 좀 가볍게 하면은 이 제형 자체가 건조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그 정도의 밀착력이에요. 저는 요거 보송 매트 밀착 커버 밀착 쿠션 에어퍼프를 활용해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필리빌리가 생각나는 그런 느낌. 근데 이거 텐션감이, 오 잠깐만, <laughs> 손가락 안 들어가. 무슨 일이야. 조금만 더 음, 해볼게요. 이거 파운데이션 진짜 잘 나왔어요. 이 가격에 나올 수 없는 퀄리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몇천 원 하는 파운데이션에서는요 친구들, 막 몇만 원 하는 파운데이션의 퀄리티를 기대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솔직히 로드샵에 있는 웬만한 파운데이션보다 덜 좋기는 해요, 솔직히. 근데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라면 파운데이션을 즐겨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구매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딱 그 정도의 사용감? 최대한 얇고 균일하게 어렵다 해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저만의 약간 꿀팁인데, 이런 저렴한 파운데이션을 구매를 하실 때 글로우 쪽보다는 이렇게 밀착감 좋은 매트한, 세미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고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렇게 됐을 때 커버력도 더 높은 경우도 많고 피부에 이 밀착되는 힘도 더 크다 보니까 지속력도 같이 챙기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번에 이 파운데이션에 조금 감동한 게 컬러감이 화사해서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삼천 원짜리 막 오천 원짜리 파운데이션 출시가 됐을 때는 항상 컬러감이 아쉬운 경우가 많았는데 생각보다 화사하게 지금 올라가가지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톤업선을 발라줬잖아요. 그래서 더 화사하게 느껴지기는 할 거예요. 제가 말한 밀착력 알겠죠? 근데 워낙에 스킨케어를 촉촉하게 해놔가지고 <laughs> 지금 광이 조금 느껴지긴 하는데 얘는 광이 전혀 없는 그런 파운데이션입니다. 커버력도 나쁘지 않죠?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데 턱턱턱 올라가니까 너무 좋다. 솔직히 이 사용감에 있어서는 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laughs> 뭔가 편안한 느낌이 드는, 그렇다고 막 불편하다는 건 아니에요. 엄청나게 피부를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제형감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턱턱턱턱턱 잘 올라가니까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 퍼프가 이 질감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아, 여기에 텐션감이 살짝만 더 있었다면, 그리고 퍼프 크기가 완전 조금이라도 더 컸다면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이건 우리 저보다 손이 작은 친구들이 쓰기에 더 좋을 것 같은, 저한테는 살짝 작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 근데 오늘 피부 표현 괜찮다. 마음에 들죠? 안쪽 이쪽만 한 번만 더. 그리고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 같은 경우는 그 밀크터치 다이싱? 디어싱? <laughs> 요거 있죠? 얘네들 말고는 그래도 괜찮은 템들로 메이크업을 해야 되니까 준비를 해가지고 사실 제가 보여드리는 템들은 다이소 추천템이다, 이렇게 생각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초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음, 피부결 자체도 굉장히 매끈하게. 음. 파우더는 미팩토리 오일소소 피니시 파우더 팩트 요거를 써볼게요. 얘는 핑크 베이지 컬러. 근데 전체적으로 쓰기보다는 유분감이 없어야 되는 곳에만 음, 이 정도만 해줄게요. 근데 컬러감이 은은하게 눈에도 들어가니까 예쁘다. 태그 멀티 컨투어 스틱 일 호 누드 노즈 쉐딩 해줄게요.
먼저 크림 타입으로 윤곽을 또렷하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저는 이쪽이 조금 진한 편이어서 여기 아래쪽 위주로 해가지고 중안부를 좀 짧아 보이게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손으로 살짝살짝. 근데 이게 파운데이션이 워낙에 매트해서 이 쉐딩까지 딱딱딱 붙어버리네. 손으로 뚜들뚜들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는 요거 모노쿨 컬러를 살짝 섞어가지고 여기를 올려서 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이렇게 해줍니다. 이거 위에도 살짝 이렇게 해서 눌러줄게요. 너무 똑 선처럼 돼 있으면 안 예쁘니까. 그 다음에 경계지지 않게 한 번씩 또또또또. 트윙클팝의 레이어링 무드 팔레트 공사 프렌치 모브 첫 번째. 그리고 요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브러쉬가 있잖아요, 친구들. 얘를 이렇게 해서 사용해도 되는데 그러면 이 결의 방향이 아니다 보니까 가루 날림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좀 눕혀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가루 날림이 없기는 없어요. 이 브러쉬 결에 따라서 브러쉬를 사용해주시는 게 가루 날림은 없는데 저는 사실 그냥 이렇게 해주기도 합니다. <laughs> 그냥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이렇게 저는 해주기도 하는데 여튼 이렇게 하면 가루 날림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근데 컬러감이 은근히 예쁘다. 근데 파운데이션 밀착력이 미쳤는데? 이 아이 메이크업도 섀도우 올라가는 느낌이 오! 여기에 포인트 컬러 좀 묻혀서 얘도 이렇게 하면 가루 날림이 있을 수 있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 이 결의 방향 따라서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 브러쉬 뭐가 생각보다 단단해요. 이 아이라인 풀어주는 용도로 좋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음영을 쌓아줍니다. 조금 더 진해도 될 거. 어, 이렇게. 근데 얘는 브러쉬가 엄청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로로 사용해줘도 날림이 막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정확한 음영감 표현해줄 때 영역 설정할 때 좋을 것 같은 그런 브러쉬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영역이 좀 넓어진 것 같다? 베이스 컬러 좀 묻혀가지고 이 경계를 이렇게 흐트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먼저 해주고 베이스 컬러로 한번 또 쓸어주고. 근데 이거 예쁜데? 그다음에 여기 펄땡이를 올려주자. 얘는 밀착력 있는 펄이에요. 이런 식으로. 우리 쿨 톤 분들 무조건 득템하셔야겠는데요? 그리고 여쿨분들 중에서 살짝 딥하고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 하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 저는 여쿨라인데 이거 여쿨 뮤트 분들이 더 잘 어울리려나? 근데 여쿨라 분들이 쓰면 예쁠 것 같은데 저처럼? 딱 요즘 같은 계절에 가을, <laughs> 근데 계절 가을이 맞기는 해? <laughs> 아니야. 더워가지고 가을에 좀 분위기 있는 느낌 하고 싶잖아요. 근데 이 펄 자체도 굉장히 화사하고 이 베이스 컬러랑 첫 번째 줄 자체가 막 뮤트하게 엄청 올라가는 칙칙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이거 괜찮다. 어, 팔레트 괜찮다. 생각지도 못하게 지금 마음에 들거든요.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조합이 괜찮아. 완전 조화로워. 맨날 쓰는 다이소. 그다음에 뿌리만 한 번 더 강하게 찝어줄게요. 그리고 이것도 다이소에서 구매한 건데 속눈썹 빗이거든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브로우 마스카라가 이번에 머지 거랑 밀크터치 디어싱이랑 두 가지가 나왔는데 오늘은 그래, 디어싱을 써봅시다. 뮤트 브라운 클리어 블랙 있는데 뮤트 브라운 컬러가 좀 새롭잖아요. 블랙 말고 요 아이로 컬링력만 좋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냥 무난한 느낌? 약간 클리오 또렷컬 있죠? 아니면 이 컬러감이 에뛰드, 애쉬 블랙 약간 그런 느낌인데 데일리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워낙에 제가 좋아하는 그런 아, 마스카라들도 가성비가 있는 축에 꼽히다 보니까 얘는 그냥 so so템? 저는 요거 머지 거 볼륨 컬링. 어, 아 맞다. 저 이거 내돈내산이거든요? 안 열려요, 친구들. 어, 열렸네? 분명히 혼자 있을 때 안 열렸네. 아, 뭐야! <laughs> 이렇게 해줬습니다. 더 존재감이 생겼죠? 이렇게. <laughs> 그럼 반대쪽도 빠르게 Let's go! 이쪽은 바로 볼륨 컬링 쓸게요. 근데 이거 엄청 동글동글하다. 도토미. 근데 마스카라 똥이 생각보다 좀 많이 나오기는 해요. 와, 근데 진짜 풍성풍성하게 올라간다. 이게 솔이 진짜 이렇게 풍성하다 보니까 이 올라가는 느낌이 진짜 퐁신퐁신 카스테라 다 먹어버려 이런 느낌. 그래서 지금 디테일하게 잘 올라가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제가 이쪽을 뷰러를 지금 꼼꼼하게 안 했나? 왜 이쪽에 비해서 좀 처진 것 같죠? 그 다음에 머지에서 애교살 펜슬이 나왔거든요. 저는 그 중에서 삼 호 크림 베이지. 근데 화이티시 펄도 예쁠 것 같은데? 오늘 메이크업이 조금 쿨한 느낌이니까 화이티시를 써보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친구들. 저 그 전에 여기 있는 네 번째 컬러 먼저 갖고 와서 여기 위에 섞어서 음영부터 넣어줄게요. 뒤에도 음영감 넣어주면서 그 위에 컬러를 좀 더 묻혀줄게요. 그 다음에 쿨한 느낌을 살려서 뒤트임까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팔레트 친구들 써봤으면 좋겠어요. 나 왜 이렇게 마음에 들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쉐딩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 먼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컬러였던 요거 있죠? 배경 컬러를 여기 아래다가 살짝 한번 같은 느낌으로 깔아줄게요. 딱 이런 연결감이 있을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방금 보여드리려고 했던 이 화이티시 펄을 올려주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제가 이제 눈가 주름이 있다 보니까 <laughs> 여기 잡고 해볼게요. 음. 이런 느낌으로 해준 다음 처음에 베이스로 썼던 거, 이게 왜 화이티시 펄이지? 이게 크림 베이지라고 했어도 그냥 크림 베이지 같은데 화이티시 펄은 조금 더 하얗게 올라와야 되는데 그냥 크림 베이지. 그 옆에 크림 베이지를 발라봐야겠어. 음, 이렇게 보니까 좀 차이가 있기는 한데 크림 베이지는 조금 더 웜 톤 느낌, 여긴 쿨 톤 느낌. 그러니까 안에 갖고 있는 느낌 자체는 조금 쿨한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얘를 cool whitish는 아니야. 근데 겁나 촉촉해요. 그러니까 크리미하다를 넘어서서 촉촉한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얘는 어... 뭐 구매해도 나쁘진 않지만 추천템까지는 아닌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만 하면 조금 딱 떠보이는 느낌이 있으니까 첫 번째 컬러 베이스 갖고 와서 한번 가볍게 올려주고 이번에 출시된 요 디어싱 하이라이터가 있거든요. 이게 일 호 듀이 골드인데 광감이 이렇게 올라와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쿨한 느낌이 있어요. 완전 그 샴페인 같은 느낌 아니야. 조금 더 단단한 브러쉬 얘 좀 잡고 얘는 조금 더 컨실러를 깔아준 다음에 올려줬으면 더 이뻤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눈 앞머리 해줄게요.
아 그래 이거야. 얘는 컨실러 없이 써야 되겠는데? 미친 거 아니야 이 하이라이터? 근데 얘는 조금 <laughs> 스킬 있는 분들이 쓰시긴 하겠다. 발색이 미쳤거든요? 그래서 막 팍팍 올리면은 잘못하면 메이크업 오키 당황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제가 사용한 파운데이션 있잖아요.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회기가 돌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톤업 선크림이라 사용해서 그런 건지 이런 부분들이 피부가 뭔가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는 느낌이라서 이거는 톤을 진짜 잘 선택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저는 립 메이크업 하기 전에 먼저 피부부터 깔끔하게. 나 근데 당황스러워. 저 원래 이거 바르고 시작하려 했거든요. 이번 디어싱 신상 lip plumper인데 먼저 얘를 지금 써주겠습니다. 입술 주름을 없애주고 도톰하게 차오르게 해주는 플럼핑 입술 필러 왜 해? 요거 바르면 되지. 약간 이런 느낌? 이게 엄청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강한지 제가 써보겠습니다. 입술 촉촉해졌어. 그 사이에 저는 쉐딩을 하고 있을게요. 적절하게 cool tone, warm tone 섞어서, 이거 웜 톤 아닌가? <laughs> 여튼 섞어서 여기 쉐딩 해줄게요. 근데 엄청 그렇게 아프진 않네. 저는 홀리카 홀리카 걸 생각했는데 막 그 정도는 아니다. 아닌가? <laughs> 살짝 아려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잠시만! 나 불닭 안 먹었어? 하이라이터. 저희 요거 한번 써볼까요? 페어리 핑크 컬러. 오! 코에다가 한번 발라볼까요? 쿨핑크 너무 예쁘죠? 존재감 엄청 셀 것 같은데. 근데 저는 확실한 걸 좋아하긴 하는데 <laughs> 얘는 진짜 너무 확실해가지고 요건 취향에 따라 조금 갈릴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 가격대 치고는 굉장히 광감이 뛰어납니다. 저의 입술이 부풀어 오는 사이에 요거 컬러 먼저 보여드릴게요. 먼저 질감부터 보여드릴까요? 근데 이 패키지가 소리 들리세요? 완전 플라스틱. 그 우리가 피나 홀리카나 약간 묵직한 느낌이 있잖아요. 얘는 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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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 가벼워. <laughs> 그리고 이 질감은 어, 굉장히 퐁신퐁신하진 않고 퐁신꾸덕 쫀쫀한 느낌이 더 강, 아, 입술 아파! 강합니다. <laughs> 이 질감은 제가 먼저 테스트를 해보긴 했는데 약간 쫀쫀함 속에 그 실리카? 실리콘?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약간의 뭉근한 질감이 느껴지는 그런 아이예요. 근데 저는 오히려 너무 또 픽스되면서 보송해지는 거는 입술이 건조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촉촉한 느낌까지 있어가지고 건조함 없이 오랫동안 잘 쓸 것 같은 느낌으로 굉장히 보송한 느낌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저는 이런 파 타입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에서 추천드린 적이 거의 없잖아요. 근데 이런 타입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구매해서 써보시는 거 저는 완전 강추입니다. 지금 일 호, 그 다음에 얘는 이 호. 컬러감들도 지금 딱 계절에 알맞게 나와가지고. 근데 친구들 이렇게 발색하는 거랑 막상 입술에 올리는 거랑은 차이가 있어요. 훨씬 더 뭐라 그래야 되지? 얘를 퍼뜨렸을 때 더 연하게 올라가기는 한다라는 거 좀 이따 보여드릴 거지만, 그리고 톤별로 굉장히 다양하게 출시가 됐고 저처럼 이런 타입을 나 그다지 관심 없는데 할 수도 있잖아요. 저는 이런 제품 출시됐을 때 또 이제 신상 리뷰해야지 하고 구매했다가 한 번도 안 쓰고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얘 삼 호 예쁘다.
완전 봄웜라 아니 봄브라이트. 딱 봄브라이트가 좋아할 이런 쨍한 coral. 어 그래서 안 썼거든요, 한 번도. 그런 분들은 이걸로 써서 아니 입문용으로 테스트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얘 사 호. 얘는 진짜 크랜베리네. 약간 푸른기 느껴진다. 그쵸? 근데 봐봐. Cool, warm, warm, cool 다양해. 그리고 지금 같은 가을철에 쓰기 좋은 컬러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촉촉한 lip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더 안 썼던 것 같기는 해요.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오 호 컬러거든요. 딱 요즘에 유행하는 얘가 크랜베리구나. 약간 mauve빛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뭔지 알죠? mauve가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그치만 mauve빛 같은 느낌. 어머! Winter Mocha. 이거 포인트 컬러로 쓰면 진짜 이뻐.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친구들 캡처하세요. One, two, three. 저는 요 중에서 꿀조합을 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yes. 그리고 이런 lip and cheek는 착색이 거의 없나? 야, 착색 미쳤니? 물티슈로 이 정도만 지워줘요. 그렇습니다. 근데 입술 도톰해졌나요? 생각보다. 어 근데 여기 봐봐. 주름이 없어졌죠? Yeah. 근데 따갑진 않아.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와, 근데 이 시원한 느낌이 계속 지속이 되기는 한다. 음. <laughs> 이렇게 해준 다음에 먼저 이 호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뮤트 메모리란 컬러인데요. 이렇게 조금 묻혀가지고 봐봐. 제가 손목 발색이랑 완전 다르다고 했죠. lip에 올리니까 뭐야? 베이스잖아. 이거는 그래서 lip 발색이 진짜 중요해요. 특히 lip and cheek는 이런 식으로 살짝 뭉개지면서 색이 뽀얘는 건 아니네. 잠깐만, 뭉순이 이런 느낌으로 올라가잖아요. 구름같이 퐁신하게. 그래서 이 컬러감 자체가 조금 뭉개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손목 발색이랑 가장 큰 차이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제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형 느껴지세요? creamy하면서 쫀쫀하면서 뭔가 fixing력이 확 이렇게 세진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한두 겹 쌓아줄 때도, 그리고 지금처럼 계속 토토토토 수정을 해줄 때도 수정이 돼요. 그래서 양 조절이 하기가 쉽다라는 장점이 있고, 대신에 완벽한 고정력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아쉬울 수 있는 그런 타입입니다. 근데 삼천 원이면은 솔직히 전 이거 살 것 같아요. 다른 거 사느니. 웬만한 그냥 진짜 로드샵에서 나온 것보다 훨씬 좋지 않아요? 어, 그리고 얘 코 남은 걸로 여기 한번 이렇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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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거의 안 남아 있었나 봐요. 음, 요렇게. 음. 별로죠. 음, 왜냐면 제가 이제 오늘 그러니까 <laughs> 퍼컬이랑은 안 맞는 거니까 괜찮아. 굴하지 않아. 그리고 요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오 호 컬러 쓸게요. Winter Mocha. 크랜베리 숙성한 것 같은 느낌. 제가 입술이 푸른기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warm cool 발랐을 때 이쁘거든요. 근데 얘가 영역을 너무 많이 벗어나면 안 돼서 해주고 끝이 아니야. 왜? 저는 full lip이 안 어울리거든요. 봐봐요. 이 상태에서 사실 제가 즐겨 쓰는 lip pencil을 해줘도 되는데 저는 요것도 괜찮더라고요. 요거 일 호 있죠? 요 아이를 갖고 와서 얘가 굉장히 light하다 보니까 어차피 제가 warm tone으로 눌러놨잖아요. 이 호 컬러를 이용해서 베이스를. 그러니까 그 위에 이렇게 라벤더를 올려줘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쵸? 음, cool tone 분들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지금 주름 사이에 별로 끼지도 않고 어, plumper가 큰 역할을 해줬어요. 그래서 같이 출시하신 것 같아. 이렇게. 아, 음. 근데 조금 아쉬워서 저는 투슬래시 보이고 살몬 갖고 와서 여기 립 라인 한번 할게요. 그리고 입술 음영까지. 근데 갑자기 든 생각인데 오천 원이어도 괜찮으니까 밀크터치가 이제 또 다이소에서 이렇게 낼 거 아니에요. 그러면 팔 구 섀도우 나오면 진짜 완전 혁신이겠다. 이렇게 립 해주고 요거 일 호 컬러를 갖고 와가지고 치크까지 해두도록 하다다다다 해볼게요. 굉장히 파운데이션 자체가 픽싱력 있게 올라가 있으니까 근데 얘는 오늘 같은 메이크업보다는 조금 더 여쿨스러운 메이크업을 했을 때 더 잘 어울릴 것 같기는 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워낙 여쿨라니까 인간 여쿨라잖아요, 저. 연결감을 한번 지어볼게요. 이 메이크업 룩 자체를 좀 더 쿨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진짜 찐 여쿨라 말고는 못 쓰겠다. 제가 보통 추천할 때 뭐 여쿨라에 걸친 봄웜라부터 시작해가지고 조금 폭넓게 추천을 드리는 편인데 얘는 진짜 여쿨라 아니면 못 쓸 것 같아. 완전 라이트한 이런 라벤더 컬러여가지고 뽀, 뽀용뽀용한 진짜 이거는 나 아니면 누가 써 이런 느낌 아니야? 막 이래. 돌아가지고. <laughs> 이거는 진짜 나를 위해 만든 건데 왜 밀크터치 연락 안 주셨어요? <laughs> 농담? <laughs> 다이소의 아들 다이소 ambassador 난데 왜 연락 안 주셨지? 이상하다? 너 진짜 이상해. 아니 컬러도 진짜 내 거잖아. 왜 연락 안 주셨어요? 괜찮아 괜찮아. 음 다음에 주시면 돼. 좀 괜찮아요? 음. 근데 뭔가 살짝 밍숭맹숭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지 말고 저희 요거 사 호 있죠? 얘 안에서 하던데? 얘 살짝 넣고 포인트만 살짝 올릴게요. 제가 여쿨라여가지고 이런 치크가 조금 진해지면 촌스러워지거든. 아 뭔가 아, 왜 이렇게 아쉽지? 파운데이션을 진짜 얇게 퍼뜨린 다음에 쿠션 퍼프 묻혀가지고 조금 조절해줄게요. 그니까 쿠션이 아니면 이런 게 불편해. 마무리할 때 저는 꼭 한번 또 베이스 정리를 해주는데 이럴 때 조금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죠. 그치만 이 파운데이션은 그럼에도 살만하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저는 디어싱 요거 pale pink 한 번 더 갖고 와가지고 하이라이터 여기 넣어줘 볼게요. 어때요 친구들? 존재감 미쳤죠? 각도에 따라서 빛나는 게 와 미쳤다. 메이크업 완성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한 번 더 커버. 근데 갑자기 이것도 든 생각인데 어바웃톤 있잖아요. 뭔가 이런 밀크터치 이번에 한 것처럼 다이소 브랜드 하나 출시해 주시면 대박 날 것 같아. 갑자기 그런 생각이 왜 들었지 근데? 분명 요거는 루나인데 말이죠. <laughs> 그쵸? 이렇게 해주고 오늘의 마지막 템은 요거 lip plumper거든요. 이번에 디어싱에서 출시가 된 이렇게 두 가지 아이인데 지금 살짝 고민 중이기는 한데 저는 삼 호 핑크빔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양 조절을 충분히 해주세요. 왜냐면 지금 여기 발라놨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양을 많이 올리게 되면은 얘가 많이 녹아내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예쁘게 그라데이션 해놨는데 그게 사라지세요. 진짜 다 사라져. 안쪽에 전체 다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포인트로만 이렇게 뚜들뚜들 올려주면 끝! 확실히 저는 이렇게 립에 좀 더 촉촉한 느낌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는 한데 사실 아까 같은 룩으로도 완성을 해보셔도 만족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예쁜데 아까 그 나름의 무광도 저는 또 예쁜 것 같네요. 이렇게 보니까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느낌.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웃긴 게 오늘 보여드린 팔레트가 진짜 한몫한 것 같고 마스카라는 당황스럽게도 머지보다는 디어싱이 더 마음에 듭니다. 그 뮤트브라우 뮤트 브라운 괜찮네요. 차라리 뮤트 브라운으로 컬링감을 좀 잡아주신 다음에, 잠깐만. 여기 뮤트 브라운 하니까 갑자기 살아나. 어, 뮤트 브라운으로 먼저 잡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머지 거를 쓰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전 디어싱 거 마스카라 처음에는 그냥 그랬거든요. 뭐 다를 게 뭐가 있나. 근데 괜찮아. 디어싱 이번에 다 잘 나왔네. 그러면 진짜 이 갈고 만들었다 디어싱. 저 마스카라 지금 딱 해주니까 느낌도 달라졌죠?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고요. 저는 이제 스타일링까지 완벽하게 하고 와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지금 이렇게 의상까지 입으니까 뭔가 분위기가 바뀐 느낌이 들지 않나요, 친구들? 그리고 립 플럼퍼가 조금은 녹아서 그런지 립 메이크업이 더 청순해졌어요. <laughs> 라이트한 핑크 메이크업 느낌으로 뭔가 여쿨라 분들이 활용할 수 있게 완성이 된 것 같고요. 제가 의도한 건 이런 느낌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꽤나 청순하게 뭔가 다이소 메이크업이지만 퀄리티 높게 완성이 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 보여드린 꿀조합으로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피부 표현이 진짜 예쁘죠? 이거 톤만 잘 선택하시면은 이 파운데이션 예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제가 오늘 추천드렸던 이 팔레트 꼭 활용해보시는 거 우리 여쿨라분들 가을 팔레트로 진짜 쌉 추천입니다. 그리고 존재감 있는 이런 하이라이터 좋아하시는 분들, 저는 특히나 이렇게 광대 쪽에 하이라이터를 절대 안 해주는데 오늘은 광감이 너무나도 확실해가지고 한번 표현해줬는데 꽤나 예쁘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취향이신 분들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디어싱 마스카라 꽤나 존존, 거기다가 저처럼 립앤치크 구매했는데 잘 손이 안 가셨던 분들, 그리고 나는 궁금했는데 아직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구매를 못 해봤다는 분들은 제가 아까 보여드린 꿀조합으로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예쁘고 이렇게 치크로 해줘도 이거 립앤치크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완전 이렇게 청순 재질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그럼 이렇게 해서 다이소 신상템 메이크업은 여기까지고요. 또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다이소 추천템 영상이 보고 싶은 분들도 많이 많이 요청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
Come find me. When I fall in love, all sparks will fly, lighting up the sky like the fireworks on the fourth of July. The city will ignite magic, wonder, thunder, striking through my heart. When I fall.